네, 오늘은 배려와 자랑, 어, 이 주제로 같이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로마서 십사 장부터 네, 오늘 본문 십삼 절까지는 어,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먹는, 에, 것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자유롭게 먹을 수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다. 고기를 먹는 사람은 먹지 않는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고 고기를 먹지 않는 사람은 고기를 먹는 사람을 비난하지 말라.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사람에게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자유와 권한이 있을지라도 고기를 먹지 않는 사람을 배려하여 삼가 조심하는 것이 아름다운 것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로마서 십사 장에 기록된 내용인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예, 이 고기를 먹는 사람과 먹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먹는 사람은 강한 믿음이 있는 사람, 먹지 않는 사람은 약한 믿음이 있는 사람, 이렇게 대조를 하면서, 어, 이 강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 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어, 이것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일 절을 보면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합니다. 믿음이 강한 자들은 믿음이 약한 자들의 약점을, 어, 담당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담당한다라는 것은, 어, 배려하고 돌보고 돕고 짐을 같이 져주는 것을, 에, 담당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일을 마땅히 해야 한다고 합니다. 마땅히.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돕는 일은 당연히 해야 할 책임 있는 행동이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했는데, 이것은 믿음이 약한 자들에 대한 배려함 없이 자신의 자유와 권리만 내세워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유도 있고 권리도 있지만 내 자유와 권리가 다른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거나 교회의 화평을 깨뜨리는 요인이 된다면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절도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고기를 먹는 것이 내 자유고 내 기쁨이고 내 행복이고 내 즐거움이지만 내 기쁨과 내 행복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 믿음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어, 고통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 자유, 내 권리, 내 기쁨, 내 행복만 찾지 말고 약한 자들을 좀 생각하고 배려함으로 덕을 세우도록 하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 로마 교회 성도들 사이에 발생했던 이 우상에 바쳐진 고기를 먹는 문제는 결론적으로 배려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배려. 그러니까 서로를 배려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어, 이런 갈등이 발생한 겁니다.
고기를 먹는 사람이 안 먹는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아야 하는 것도 배려의 문제고, 안 먹는 사람이 먹는 사람을 비난하지 말아야 하는 건 역시 배려의 문제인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에 대해 배려가 없으면 한쪽은 업신여기고 한쪽은 비난하고, 어, 이것은 결국 교회의 그 화평을 깨뜨리고 질서를 무너뜨리는 결과가 초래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부터 오늘 본문 십삼 절까지의 중심된 주제가 뭐냐? 배려라고 하는 겁니다. 배려. 그래서 배려가 있는 곳에는 기쁨과 화평이 있지만 배려가 없는 곳에는 비난과 깨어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를 배려함으로 덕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개인의 덕도 세워야 되지만 이 배려를 통해서 교회의 덕을, 어, 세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나라의 이 국민윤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공중도덕이라고 하는 것도 있지요. 그래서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마땅히 지키거나 행해야 할 도리나 규범, 이게 이제 국민윤리인데, 어, 이것을 지키고 안 지키고는 각 사람의 양심에 예, 따르는 것이기 때문에 강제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국민윤리나 공중도덕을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뭐 경찰이 와서 잡아가지는 않지요. 뭐 어른을 보고 인사를 안 했다고 해서, 또는 뭐 지하철이나 버스 안에서 노인에게 자리 양보를 안 했다고 해서 뭐 경찰이 와서 잡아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뭐 비난을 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우리 기독교에도 기독교 윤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될 윤리, 이런 도덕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기독교 윤리를 지키지 않는다고 누가 고발하거나 잡아가지는 않습니다. 비난은 있겠지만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 기독교 윤리가, 어, 이게 성문화된 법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어, 우리가 국민 윤리를 지키고 기독교 윤리를 지키면, 예, 그것이 결과적으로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이 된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배려를 통해서 이 덕을 세워야 되는 이유는, 어, 다 간단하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랬죠. 예수님은 공생애 삼 년의 기간 동안에 자기 개인의 기쁨이나 만족이나 자신의 그 행복을 위해 살지 않으셨어요. 자기 백성들 구원을 위해, 그리고 그 구원을 통한 기쁨과 만족과 행복을 주기 위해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이 누리셨던 기쁨이라든지 뭐 행복이라든지 이런 거는 그 잃어버린 양을 찾으실 때였죠. 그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주님은 자신을 버리신 겁니다.
어, 그리고 삼 절 뒤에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고 했는데, 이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인류 구원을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으로 말미암아 비난과 모욕을 받으시고 죽임을 당할 것에 대한 예언의 내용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 온갖 비난과 조롱과 멸시천대 다 받으시고 결국 이 십자가 죽음을 당하셨는데, 이거는 뭐, 어, 뭐 겉으로 보기에는 빌라도의 선고로 로마 병정이 못을 받고 이렇게 한 거지만, 그런데 그 십자가 죽음은 예수님이 스스로 당하신 거죠. 예수님 개인의 유익이나 뭐 기쁨이나 행복이나 어떤 영광을 얻기 위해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죄인 구원을 위해서 자신의 그 모든 권리 다 내려놓으셨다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를 믿고 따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배려를 통해 덕을 세우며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 절과 육 절 보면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라고 했죠. 죄인이었던 우리의 구원을 위해 자신을 기쁘게 하는 일을 하지 않으셨던 예수님과 같이 우리들 역시 예수께서 사셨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칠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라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심으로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신의 사랑으로 우리를 받아주신 것처럼 우리들 역시 서로 사랑으로 받아줘야 된다는 거죠. 받아준다는 말의 의미가 이게 배려한다는 뜻입니다. 강한 자는 약한 자를 받아주는 배려를 하고, 약한 자는 강한 자가 베풀어주는 그 배려를 받아주는 배려를 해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약한 자의 그 보편적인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 누군가의 도움의 손길을, 어, 자존심 때문에, 예, 거부한다는 거예요. 강한 자가 아무리 배려를 하라고 해도 그 배려를 거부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강한 자가 베푸는 배려를 거부하는 것은 배려를 베푸는 자에 대한 배려가 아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그 자존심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강한 자나 약한 자나 서로가 서로를 받아들이는 것. 즉 강한 자는 약한 자를 배려하고 약한 자는 강한 자의 배려를 받아주는 배려, 이것을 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다라는 겁니다. 어, 또 이 반대로 이 약한 자의 또 다른 보편적인 특징 그 하나가 또 뭐냐 하면 약하기 때문에 강한 자의 배려를 당연시 여긴다는 거예요.
호의가 계속되면 그것이 권리인 줄 안다라는 그 영화 속에 유명한 그 대사가 있잖아요. 그거 마찬가지예요. 강한 자가 베푸는 배려를 당연시 여기는 것은 배려를 자신의 권리로 착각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것은 비록 배려를 베푸는 자가 대가를 바라고 한 것은 아닐지라도 배려를 하는 자의 마음을 굉장히 아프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배려를 받는 자는 감사의 마음으로 받고 자기 역시 자기보다 더 약한 사람에게 배려를 베풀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서로가 서로를 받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기쁨으로 주고 기쁨으로 받고, 감사함으로 주고 감사함으로 받고, 이 강한 자와 약한 자의 관계가 이런 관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십사 절 이후부터는 이제 바울이 로마서를 쓰게 된 목적과 앞으로의 그 선교 계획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로마서를 어, 쓴 목적에 대해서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에 가득하고 모든 지식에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다라고 얘기하죠. 로마서를 쓴 어, 목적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는 로마교회 성도들의 선함과 복음에 대한 지식과 신앙의 실천에 대한 성숙함을 칭찬하기 위한 이 목적 때문에 로마서를 쓴 거고, 그 다음 다른 거 하나는 어, 이 로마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변질되지 않고 성숙함으로 잘 유지될 수 있기를 어, 바라는 마음, 그 목적으로 로마서를 썼다라는 거죠. 나아가서 이들을 통해 복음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를 어, 원하는 마음으로 그 목적 가지고 로마서를 썼다라는 겁니다. 어, 십오 절 중간을 보면 이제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를 위해 로마서를 쓰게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로마서를 자기가 그냥 쓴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로마서를 썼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시던 은혜가 뭐냐에 대해 십육 절 보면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었다라고 하죠. 이방인을 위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된 것이 바울이 받았던 은혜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의 일꾼이 된 바울이 해야 할 일에 대해 십육 절 중간에 보니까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무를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다라고 했어요. 바울은 자기 자신을 일컬어 복음의 제사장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복음의 제사장이다라고 하는 뜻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온전하게 되도록 가르치는 일을 하는 자, 그런 뜻이에요. 이방인을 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헌신적인 삶을 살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이 복음의 제사장인 바울의 이 사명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이방인들이 하나님만을 위해 사는, 하나님을 위해 살고 하나님 위해 죽는 그러나 온전한 헌신을 하는 자들이 되도록 돕는 일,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보면 이제 바울이 그 자랑하는 것이 하나 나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바울의 자랑은 한마디로 자기가 전한 복음으로 이방인들이 구원받게 된 것, 이것을 자기 평생의 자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방인들의 구원을 위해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은 바울 스스로의 힘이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고 십팔 절 중간과 십구 절에 보면 그 일은, 그 일은, 복음 전하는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하죠. 이게 말과 행위라고 하는 것은 이 복음을 전한 것과 말로서 입으로 복음 전한 것과 그 다음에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 수고하고 애썼던 모든 노력들을 이 말과 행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라고 하는 것은요, 어, 바울이 복음을 전파할 때에 성령께서 어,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셨던 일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도록 하기 위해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이 전달되도록 하기 위해 노력했던 그 모든 수고들, 그리고 표적과 기사들, 그 모든 일들은 결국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일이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자, 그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전한 복음의 십구 절 중간에 보니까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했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일루리곤이라고 하는 것은요, 마게도냐의 근접에 있는 로마의 속령으로 옛, 옛 유고슬라비아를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일루리곤에까지 이르는 이 광활한 뭐 전 지역을 다 본인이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다 이런 말이기보다는 그 큰 도시에 복음을 전하고 그곳에 교회를 세운 다음에 그 지역의 회심자들에게 어, 지-, 그 교회를 맡겨서 그들로 하여금 그 주변의 작은 지방들을 복음화하도록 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선교 철학을 알 수 있는 구절이 하나 있는데 이십 절입니다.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에 의해 복음이 이미 들어가 있는 곳에는 더 이상 복음 전하지 않겠다, 그런 뜻이죠. 바-, 이 복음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곳, 예, 그곳에 복음 전한다는 것이 분명한, 예, 선교 정책이 바울에게 있은 겁니다. 어, 남의 터 위에 건축을 하지 않고, 어, 미개척지를, 어, 개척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바울의 선교 철학이자 선교 정책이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앞으로의 바울의 그 계획에 대한 설명입니다. 로마 교회는 바울에 의해 세워진 교회는 아니지만 로마 교회를 방문하려고 하는 계획을, 어, 여러 번 세웠는데, 그런데 번번이 그 계획이 무산됐습니다. 그 추정할 수 있는 이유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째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않는다는 자신의, 에, 그 선교 정책 때문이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복음 전파 사역의 일정이 너무나 바빴기 때문이었다. 뭐 이렇게 두 가지, 예, 추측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부터 일루리곤에 이르기까지 이 광활한 지역을 다니며 복음 전하고 또 교회를 세우고 지도자를 세우고 일꾼들을 세우는 등등의 이 바쁜 일정 때문에 로마에 오고 싶어서도 오지 못했다. 뭐 이렇게 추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바울이 이제 로마에 방문할 수 있는 아주 합당한, 예, 조건, 어떤 합당한 이유가, 어, 생겼습니다. 자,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가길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여기 이제, 이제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이 지방은, 어, 예루살렘으로부터 일리리곤에 이르기까지 있는 도시들을 말하는데, 주로 뭐 에베소, 고린도, 데살로니가, 빌립보, 다메섹 등의 지방을 말하는 거예요. 이 모든 지방에 복음을 다 전했기 때문에, 어, 더 이상 이제 복음, 어, 전할 곳이 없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바울이 이제 그곳을 떠나 서바나, 아, 지금 스페인이죠. 어, 서바나로 가는 길에 로마를 잠시 방문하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당시에 땅끝으로 인식되었던 서바나에 오래전부터 복음 전할 계획을, 어, 바울이 가지고 있었는데, 어, 근데 서바나로 가기 전에 이제 로마를 방문하려고 하는 이유는, 예, 당시에 이 로마가 세계의 정치와 문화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예, 따라서 로마는 서바나 선교를 위한 전략적 요충지로서 로마 교회의 협력이 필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바울이 단순히 뭐 도움만을 바라고 방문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었고, 로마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이함을 얻으려 함이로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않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다. 지금까지 막혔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로마를 방문하려고 했던, 어, 세 가지 그 이유는 신령한 은사를, 어, 나눠준다. 신령한 은사라고 하는 것은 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 말씀을 통해서 또 성령을 통해서, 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은혜를, 어, 하나님의 은혜를, 어, 이렇게 이제 채워주고 나눠주기 위해서. 그 다음 두 번째, 이로 인해서 견고한 믿음으로 세우고, 어, 말씀 교육을 통해서 견고한 믿음을 세우고, 그 다음에 이로 인해서 세 번째는 열매를 맺게 하도록, 어, 이 세 가지 목적을 위해서 로마에 방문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는 어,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고 했는데, 이게 뭐 보고 사귀고 기쁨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은 로마 교회 내에 유대인 성도와 이방인 성도와의 화합하는 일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당시에 로마 교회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근데 이 둘 사이에 신학적인 견해 차이로 인해서, 어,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 기독교를 유대교의 일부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수를 믿은 후에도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 그러나 이방인들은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은 이후에는 더 이상 율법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 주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교리적 차이로 인해서 분열과 갈등을 일으키고, 어, 있던 이 로마 교회를 이제 바울이 방문을 해서 유대인이나, 어, 이방인은 모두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한 형제가 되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려고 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교회가 유대인 성도와 또 이방인 성도의 화합과 일치가 이루어지고 난 이후에 이제 로마 교회가 서바나 선교를 위한 조력교회가 되기를 바랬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십오 절 이하를 보면 이제 로마를 방문하기 이전에 이제 예루살렘을 먼저 가야 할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그러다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그랬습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로 간다 그랬어요. 음, 그 섬기는 게 뭐냐? 당시에 이 예루살렘에는 큰 흉년이 나가지고, 어, 그래서 이 예루살렘 교회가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재정적인 어려움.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이제 바울이, 어, 몇몇 교회를 통해 이제 모금을 해서 그 돈을 예루살렘 교회에 이제 전달하고자 했던 겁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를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다라고 하죠. 이제 모금한 이 연보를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고 난 후에 로마에 방문을 했다가 서바나로 갈 것이라고 이십팔 절에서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일이라는 것은 모금한 연보를 전달하고 이 일을 마치고 그 열매를, 어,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렸다가 서바나로 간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삼십 절 보면 이하에, 삼십 절 이하에 보면 이제 모금한 연보가 예루살렘 교회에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이제 기도를 부탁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로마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기도 부탁을 합니다. 이게 이제 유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누굴 얘기하냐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전통 유대인들을 말하는데, 이들이 이제 바울이 예루살렘에 왔다는 소식을 들으면 당장에 달려와서 바울을 체포하거나, 예, 그리고 이제 감금하거나 혹은 죽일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이제, 어, 기도를 부탁을 한 겁니다. 이제 또 하나 기도를 부탁한 것은 바울이 모금한 연보를 전달하기 위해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고자 했지만 당시 유대인 성도들이, 어, 바울이 율법과 할례를 무시하고 있다고 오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방인 교회가 모금한 연-, 헌금을 거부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것을 위해 기도해달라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도 부탁한 것은 이제 예루살렘 방문을 무사히 끝내고 로마로 돌아와 성도들과 기쁨의 교제를 나눈 뒤에 편히, 편하게 쉴 수 있도록 이제 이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 교회 성도를 위해 이제 축복 기도를 하면서 이제 끝을 맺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본문을 우리가 막 속속들이 구구절절이 막 절마다 다 우리가 해석을 하진 않았지만 시간 관계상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어, 우리가 한 가지만 우리가 좀, 어, 좀 배우고 적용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자랑이 무엇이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배우면서 정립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바울의 자랑은 무엇이었습니까? 복음 전한 일이었죠. 그리고 자기가 전한 복음을 들은 자가 구원받는 것, 이게 바울의 에, 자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궁극적 자랑이 바로 이런 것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돈이 많은 사람은 돈을 자랑하죠. 권력을 가진 사람은 권력을 자랑합니다. 인기가 많은 사람은 그 인기를 자랑하고, 학벌이 좋은 사람은 학벌 자랑을 해요. 직업 좋은 사람은 직업을 자랑하죠. 자식 잘 된 사람은 자식을 맨날 자랑합니다. 또 미모가 출중한 사람은 그 자신의 미모를 자랑하죠. 아무튼 사람은 무엇이든지 자신의 그 어떤 강한 면들을 자랑하라고 하는 이 기본 욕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자랑은 무엇이어야 되냐? 예수님, 십자가, 그리고 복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장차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세상에서 가지고 있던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학벌이나 등등 이런 것들은 하나님 앞에 아무런 자랑거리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예수님을 얼마나 자랑하고 살았나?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얼마나 자랑하고 살았나? 복음을 얼마나 자랑하며 살았나? 하나님은 이것을 귀하게 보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앞으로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궁극적으로 예수님 자랑하고 십자가 자랑하고 복음을 자랑하며 살아야 된다. 우리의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 맺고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러한 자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정리합니다. 오늘은 두 가지 했죠. 배려 그리고 자랑입니다. 그래서 배려가 있는 곳에는 기쁨이 있고 또 화평이 있지만 배려가 없는 곳에는 비난과 깨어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서로를 배려함으로 개인의 덕을 세우고 또 교회의 덕을 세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장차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가 섰을 때 세상에서 가지고 있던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학벌이나 등등 이런 것들은 하나님 앞에 아무런 자랑거리가 되지 않는다는 것. 그리스도인의 자랑은 예수님, 십자가 그리고 복음이어야 된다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보신다는 것. 네, 오늘의 말씀 우리가 잘 기억을 하고 앞으로의 남은 우리의 인생을 예수님을 자랑하고 십자가를 자랑하고 그리고 복음을 자랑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